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이백사십 일 저항선 근처에 맴돌다가 실적을 앞두고 에스앤피 오백이 주봉 기준으로 다시 한번 더 반등을 해주면서 그나마 한숨을 돌릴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단기적으로 주가의 흐름이 어떻든 간에 지금과 같은 상태에서는 저희들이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은 앞으로 연준에서의 스탠스와 투자를 하고자 하는 기업의 valuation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투자 스타일은 소외되지 않으면서도 안전한 투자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불확실성이 가득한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연준의 스탠스에 제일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을 짚고 넘어가 보자 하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십 년 국채금리와 이 년 국채금리의 스프레드입니다. 연준은 지금 이렇게 금리를 매우 빨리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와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연준이 지금 얼마나 금리를 빨리 올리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은 올라갈수록 주식에게 적용되는 할인율이 높아지면서 기업들의 적정주가는 낮아지며 multiple compression을 겪게 되고요. 반대로 올라가는 금리가 방향을 바꾸게 되면은 할인율이 낮아지면서 주가는 더 오를 수 있게 됩니다. 적어도 디씨에프 valuation 관점에서 보면 말이죠. 그럼 저희 투자자들 입장에서 중요한 부분은 연준이 언제 방향을 트느냐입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이 적어도 지금으로부터 방향을 틀려면은 여기 십 년 국채금리와 이 년 국채금리의 스프레드가 이렇게 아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방향을 바꾸어 위로 올라갔을 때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기 이 년 국채금리가 십 년 국채금리보다 떨어지면서 숫자가 더 이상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인 것입니다. 여기 스프레드가 이렇게 우상향을 했을 때 비로소 연준의 금리는 이렇게 낮아진다는 것을 이천오 년에서 이천구 년 사이뿐만이 아니라 이때도 그랬고요. 이때도 그랬으며 이때도 그랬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럼 저희들은 단순히 십 년 국채금리와 이 년 국채금리 사이의 스프레드만 집중해서 봐야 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 스프레드가 우상향하는 조건은 또 여기 실업률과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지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실업률이 올랐을 때 비로소 스프레드도 함께 올랐다는 것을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랬으며 천구백팔십 년대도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연준이 매번 에프오엠씨 회의 때마다 강조하는 그 실업률이 높게 나와야 연준은 금리를 낮출 수 있는 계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말이죠. 그러나 지금 실업률은 안타깝게도 여전히 올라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몇몇 기업들이 정리해고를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아직까지 실업률에 있어서 의미 있는 지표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십 년 국채금리와 이 년 국채금리의 차이는 여전히 이렇게 아래로 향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러한 이유에서 연준 입장에서 본다면은 금리를 낮출 이유 또한 크게는 없는 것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저희 멤버십분들 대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 리서치와 매매 내역을 이렇게 공유드림으로써 함께 지금과 같은 불확실장에 대응하면서 좋은 투자 실적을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혹시라도 저희들과 함께 안전하게 장기 투자를 하시기를 희망하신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적어도 매크로 관점에서 본다면은 여전히 연준은 금리의 방향을 틀 가능성은 적으며 시월 십팔 일 기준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 multiple은 십오 점 팔로 여전히 저평가는 아닌 상태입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이제는 테슬라의 실적을 바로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우선 두 가지 이유에서 이번 테슬라 실적을 대상으로 조금 우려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테슬라의 valuation입니다. 테슬라의 경우 지금 price to 오씨에프 multiple 기준에서 사십오 점 칠칠의 multiple을 받고 있는데요. 테슬라가 이천이십일 년에 팔십오 점 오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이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렇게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준다는 가정하에서 평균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영업현금흐름 성장률을 보여준다고 했을 때 테슬라의 적정가는 백구십팔 달러로 여전히 약 십 퍼센트 정도가 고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도 테슬라의 실적이 애널리스트의 예상치를 돌파해 주었을 때라고 가정했을 때 그런 것이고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기업은 십 퍼센트 이상으로 고평가를 받게 되어 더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게 됩니다. 저의 경우는 이미 테슬라를 갖고 있고 이렇게 육십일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갱신하고 있는 상태인지라 그렇게 조급하지가 않으며 적어도 지금의 테슬라는 저평가가 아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할 계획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외로 실적이 너무나도 잘 나온다면은 주가는 올라갈 텐데 지금의 수량에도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까울 것도 없겠죠. 그리고 테슬라 실적에 대해서 제가 우려하고 있는 두 가지 이유는 바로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입니다. 컨센서스 하면은 이피에스와 매출액이 있는데, 참고로 넷플릭스에서 이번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이유는 애널리스트들이 모조리 earning per share인 이피에스와 매출액 guidance를 전부 하향 조절했습니다. earning per share의 경우는 이렇게 하향 조절이 되었고요. 매출액 또한 사전적으로 이렇게 하향 조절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 넷플릭스가 guidance를 매우 보수적으로 잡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고, 그러한 guidance에 맞춰서 애널리스트들이 guidance를 하향 조정한 것이죠. 물론 넷플릭스 경우는 비록 고점 대비 이미 절반 이상 하락했습니다만 여전히 이십삼이라는 피이 multiple은 제 기준에서는 성장률 대비 고평가인지라 투자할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valuation을 사백 번 넘게 해온 제 입장에서는 넷플릭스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괜찮은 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업들에 대한 리서치는 멤버십 분들께 텔레그램을 통해서 사전적으로 공유를 드리면서 기업에 대한 스터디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는 사전적으로 guidance가 하향 조절이 되었는데 테슬라는 어떨까요? 테슬라의 earning per share를 보시면은 이피에스를 상향 조절한 애널리스트는 스물네 명이고요. 이피에스를 하향 조절한 애널리스트는 일곱 명, 매출액을 상향 조정한 애널리스트는 열일곱 명, 반면 하향 조정한 애널리스트는 열여섯 명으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피에스와 매출액 모두 실적을 앞두고 상향 조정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테슬라의 주가가 더 오르려면은 이미 상향 조정된 컨센서스 그 이상의 실적을 테슬라가 이번에 보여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과연 어디에다가 돈을 많이 썼을까요? 여기 Bank of America가 보여주는 지표에서는 자동차에 대한 소비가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적어도 사람들이 소비를 봤을 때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갔던 두 가지의 섹터는 바로 이렇게 여행과 기름비였습니다. 최근 여행이 풀리면서 사람들은 여행 쪽에다가 지난해 대비 이십 퍼센트나 더 소비를 했고요. 기름의 경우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이십삼 퍼센트나 더 많이 소비하게 되어버린 것이죠. 소비하고자 하는 돈이 여행과 유가 쪽으로 쏠린 상태에서 테슬라의 실적이 잘 나올지는 개인적으로 조금 미지수입니다. 저 또한 테슬라의 주주로서 가능하면 실적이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봤을 때 확률적으로 따지자면은 조금 우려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우선 에스앤피 오백 large cap 자체가 저평가가 아니며 보시는 것처럼 연준은 금리를 낮출 이유는 전혀 없으며 테슬라 자체의 valuation 또한 저평가는 아닌 상태에서 애널리스트들의 기대치는 earning per share와 매출액에 있어서 여전히 높은 상태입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보유 편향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보수적으로 테슬라를 바라볼 필요가 있으며 이러한 움직임에 최대한 대응하기 위해서 에너지 기업이라던가 그 외 금융주 또는 그 외에 저평가를 받고 있는 기술주 기업들을 대상으로 텔레그램 멤버십분들과 대응을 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의 실적을 앞두고 매크로 환경이라던가 테슬라의 valuation 그리고 컨센서스의 현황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안전한 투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부디 좋은 실적이 내일 아침 나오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